봄엔 상큼한 봄나물이 당기실 텐데요. 오늘은 제철 해물과 나물인 키조개와 돌미나리를 넣어 상큼한 무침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키조개는 심줄을 잘라 내장을 분리하고 껍질을 벗겨내 씻어준 다음 얇게 저며줍니다. 기름을 두른 팬에 키조개를 올려 앞뒤로 살짝 익혀준 다음 식혀둡니다. 그리고 돌미나리와 쪽파는 3cm 길이로 잘라주고 풋고추와 홍고추는 어슷하게 썰어 준비합니다. 볼에 간장, 사과식초, 매실청, 다진 마늘, 고춧가루를 넣고 양념을 만들어 키조개에 반, 채소에 반 넣고 따로따로 버무려준 다음 합해서 참기름과 통깨를 넣고 버무려 마무리하면 나른한 봄철에 먹기 딱 좋은 키조개 돌미나리 무침 완성입니다. 봄 제철 해물인 키조개는 단백질이 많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철분이 풍부하여 동맥경화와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네, 돌미나리는 해산물과 함께 드셔야 가장 잘 어울리고요. 남았을 때에는 냉장고에 세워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